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지난 날의 허물을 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나의 죄를 위하여 주여 주여 십자가를 지셨네. 나의 생명 다하여 주를 위해 살리라. 벙어리가 되어도 찬양하며 살리라. 할렐루야. 엘리에내 주일 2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 찬양하심으로 우리 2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은혜인가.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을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어 싸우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에 좌정하여 주소서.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물이 되니 이 어인 은혜인가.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 나 모아 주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 나 모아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살아가게 사오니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내 이름도 부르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소명하고 깨닫게 해주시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으로 회개가 일어나게 하셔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았던 우리가 이제는 오직 천국을 소망하며 하늘의 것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하옵소서. 주님의 것들로 가득 채우시옵소서. 십자가 앞에 무릎 꿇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떻게 회개를 회복할 것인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천년 왕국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오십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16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레위기 11장 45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이사야 40장 3장 15절 나는 여호와라. 너희의 거룩한 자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에베소서 4장 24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시편 77장 13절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큰 신이 누구리이까? 아멘. 아멘. 우리 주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거룩과 성결은 히브리어로 코테시라고 합니다. 갈라짐, 분리함, 잘라냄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거룩한 하나님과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기 위해서 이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 성결, 코데시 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거룩, 성결, 코데시는 비록 죄악이 된 세상에 살고 있지만 거룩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육체의 소욕을 잘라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죄로 죽었던 죄인이 믿음으로 거룩, 코데시하게 되는 은혜를 누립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된 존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성결하다고 칭해 주십니다.
아멘.
믿음으로 거룩하게 하십니다.
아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거룩의 헬라어는 하기오스입니다. 복수형으로 사용되면 거룩한 자 하기오이가 됩니다. 성도라는 뜻입니다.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자를 성도라 합니다. 하나님께 특별히 부르심을 받은 영혼들입니다.
아멘.
그 영혼들이 모인 곳이 교회 에클리시아입니다.
아멘.
교회는 거룩한 자들이 모인 곳입니다. 어떻게 거룩하게 됩니까? 예수의 피입니다.
아멘.
예수의 피로 드리는 예배는 거룩하게 합니다.
아멘.
죄를 회개함으로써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됩니다. 죄를 회개하는 것이 거룩함의 시작입니다.
아멘.
근래의 지구촌에는 지진, 홍수, 화산, 산불, 전염병 등의 갖가지 재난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고 또 갈수록 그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런 현상을 주의 재림을 예시하는 것으로 인식하며 주의 날이 임박했다고 생각합니다. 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만이 재앙 속에서 멸망되지 않고 하나님께 보호받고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진정한 회개란 어떤 것입니까? 어떻게 해야 진정한 회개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함께 답을 찾아봅니다. 1번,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러면 어떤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님께 죄를 자백하고 겸손하고 참을성이 있고 고난받으며 십자가를 지는 등 많은 좋은 행위가 있으면 진실한 회개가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레위기 11장 45절 또는 요한계시록 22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아멘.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람의 더러운 죄를 미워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진정한 회개는 사람이 더는 죄짓지 않고 죄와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아멘.
더는 불순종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사람의 이기적인 마음, 간사함, 교만함, 사악함, 탐욕 등 옛사람의 성품이 정결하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와 연합됨으로써 죄의 매임과 통제에서 철저히 벗어나 완전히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다시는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고 대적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이런 모습이 거룩한 자의 모습이며 참으로 회개한 사람이고 신랑을 맞이할 신부의 자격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와 싸워서 이기는 사람에게 요한계시록 3장 5절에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나는 진정한 회개한 사람인가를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우리가 진정한 회개에 이르렀습니까? 우리에게 어느 정도 외적인 좋은 행실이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 그리스도께서 공급하신 것으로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로 공급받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살고 있습니까? 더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으며 죄짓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아직도 죄짓고 자백하기를 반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충만한 상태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타내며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참으로 회개한 사람이겠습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비록 힘써 주의 일을 하지만 사역할 때 공로를 드러내 과시하며 타인의 높임과 존중을 받으려고 하고 영리를 다투고 시기 질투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도 율법의 터 위에 세워진 율법 신앙을 다 허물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잘 참고 양보하며 남들과 다투지 않아도 일단 누군가 내 이익에 조금이라도 불리한 언행을 보이거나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하면 그 사람을 몹시 미워하고 보복할 방법까지도 생각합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여전히 율법이 나를 주장하고 육신의 소욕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집에서는 어떠합니까? 입으로는 그리스도가 우리 집의 주인이라고는 하지만 모든 앞에서 스스로 정하고 자중심적으로 모두 자신의 말을 따르게 합니다. 불행이 닥칠 땐 바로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을 오해하며 심지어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생명이 충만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외적으로 좋은 행실이 얼마나 있든지 수고하며 사역하고 고난받고 대가를 치렀어도 그것이 참으로 회개한 것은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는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게 됩니다.
아멘.
이것이 참으로 회개한 것입니다. 외당초 내 힘으로 살면 숨쉬는 것 걸음걸음마다 온통 죄투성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진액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로 공급받는 그리스도의 생명은 빛으로 우리 안에 죄를 삼킵니다.
아멘.
성령을 쫓아 살 때만이 죄를 이기고 승리하게 됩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는 왜 참으로 회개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사람들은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지만 왜 계속 죄에 빠져서 살면서 진정한 회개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까? 성도는 독생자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가 속량되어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죄를 이길 만큼 성도의 영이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육신의 소욕을 버리지 못하면 죄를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그러면 계속 죄를 짓고 사단의 부패한 성품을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끊임없이 죄를 짓고 끊임없이 사함을 받는 사람의 삶입니다. 많은 사람이 낮에는 죄를 짓고 밤에는 죄를 자복하면서 죄를 밥 먹듯이 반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사역은 완벽하게 100% 완결되었습니다.
아멘.
사탄의 죄의 권세를 박살내셨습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여전히 죄의 성품이 남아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죄 사함을 받기는 했지만 여전히 사탄의 옛 성품 안에서 삽니다.
성도가 사탄의 옛 성품에서 벗어나는 길은 십자가에서 죽는 것입니다.
아멘.
십자가에서 옛 사람의 죄성을 완전히 못 박아 더는 옛사람의 죄성이 역사하지 않게 성도의 성품으로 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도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자라나는 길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으로 연합되는 과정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날마다 십자가의 길을 따라 실행하게 함으로써 점차로 새 사람의 성품으로 변화를 받고 빛 비춤 아래에서 살아야 합니다.
아멘.
사탄의 옛 성품을 철저하게 거절하고 십자가에서 못 박아 사탄의 흑암 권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아멘.
주님. 그래야 죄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됩니다.
아멘.
그래야만 사람이 완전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주 예수님은 하나님 비밀의 경륜에 따라 창세전에 예정된 자기 백성의 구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아멘.
십자가에 달려 인간을 위한 속죄 제물이 되셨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여 율법의 정죄와 저주에서 구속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 앞에서 기도하며 죄를 자복하면 죄 사함을 받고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주 예수님의 구속 사역은 옛사람의 성품을 변화시키는 사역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 안에는 아직도 교만하고 거만하며 이기적이고 간사한 옛사람의 성품이 남아있습니다. 비열하며 교활하고 사악하고 탐욕스러운 이런 사탄의 성품이 깊이 뿌리박혀 있습니다. 이런 사탄의 본성이 죄를 짓게 만드는 근원입니다. 그래서 이 근원을 뿌리 뽑아내지 않으며 우리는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죄를 지으며 하나님을 거역하게 됩니다. 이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죄를 범하는 본성이 있는 한, 죄를 범하게 만드는 근원을 뿌리 뽑지 않는 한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고 해도 다시 죄를 짓지 않는 진정한 회개에 이를 수 없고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경적인 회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아멘.
다음 시간에는 복음의 시작은 회개부터입니다 할 것입니다. 많은 기도와 기대 바랍니다. 주님께 영광. 가시관을 쓰신 예수 날로라 부르실 때에 방탕한 길 못 버리고 세상 길로만 향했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부르시는 내 아버지, 눈 어두워 보지 못하니 내 죄가 너무 큼이라. 어찌할꼬 이래 죄를 어찌 다 용서받을까. 두 손 모아 참회하니 흐르는 눈물뿐이야. 골고다의 보혈의 피 무거운 짐 벗기시어 천국 백성 되게 하시니 그 사랑 바꿀 길 없네. 넓고 큰 길 가기보다 가시밭길을 택하리. 하늘 영광 사모하며 주님 가신 길 가오리. 아버지여 나에게도 십자가 들려주소서. 땅끝까지 증거하리라. 주님 사랑 전하리라. 아멘, 아멘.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 영광.
기도를 첨예하지 말고.